네, 식구들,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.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. 어, 더러 어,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가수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믿는 분들이 계세요. 제가 가수는 하지 말라 그래요. 이 세상 직업 가운데 어, 여러 어, 하지 말아야 할 직업이 있는데 신자가 어, 가수는 어, 이 세상을 노래하고 세상을 찬양하는 그런 가사를 많이 부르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노래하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는데 혀로 세상 노래를 주로 하게 되면 타락의 길을 갈 수밖에 없고 세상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. 이 말씀에 따르면요. 그러니까 세상을 찬양하고 세상을 주로 노래하는데 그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 될까요? 그렇지 못합니다. 아버지의 사랑이 그 사람 속에 없습니다.